허화는 중국 내에서도 판다 인기 순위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최고의 스타다. 허화는 화화라는 애칭으로 더 잘 알려졌는데 발달장애가 있어서 다른 판다들보다 작고 앙증맞은 외모가 특징이다. 키는 동년배 판다들보다 한 뼘 이상 작지만 통통해서 그야말로 동그라미 그 자체인 모습이 귀여움의 정점을 찍는다. 허화가 사랑받는 핵심 이유는 의외로 외모가 아니다. 허화에게는 어딘지 모르게 자꾸만 신경 쓰이는 매력이 있다. 턱 성장이 느려서 다른 판다들이 어린 시절 대나무를 씹어 먹을 때 혼자만 갈아놓은 대나무를 따로 먹는다거나 몸 크기가 작아서 나무를 잘 못하는 모습이 왠지 챙겨주고 싶은 보호 본능을 유발하는 것. 실제 쌍둥이 동생 허예는 생후 오 개월 만에 나무를 탔는데 허화는 일 년 육 개월이 걸렸다. 또한 다른 판다에게 먹이를 빼앗겨도 반항하기보다는 도리어 먹이를 건네준다거나 옆에 있는 판다가 밀치면 밀치는 대로 풀썩 쓰러지는 등 순한 성정도 모성애를 자극한다. 올해로 사 세가 된 허화는 많이 건강해지면서 부쩍 큰 모습이지만 여전히 중국인들의 잡은 손가락으로 애정을 가득 받고 있다. 또한 허화의 친엄마 천공은 노산으로 허화와 허예를 직접 키우지 못했다고 합니다. 출산 당시 친엄마는 나이가 스무 살이었다고 합니다. 허화의 엄마는 이천이십삼 년 노환으로 판다별에 갔습니다. 대신 허화와 허예는 양엄마 위알룬이 마음으로 키웠다고 합니다.